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 고령군은 지난 21일 오후 3시 대가야홀에서 이남철 군수 주재로 실과소장 및 담당팀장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3년 하반기 공약 및 국도비 공모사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공약사업 추진 현황 및 개선 방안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눴으며, 공모사업을 비롯한 2025년 국도비 사업 발굴을 위한 보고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를 통해 실질적으로 지역에 꼭 필요한 사업을 발굴하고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한 기반을 조성해 고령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으며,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국도비 및 공모사업 발굴을 위한 보고회를 개최하고 국회를 비롯한 중앙부처와 협력을 강화하는 등 예산 확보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이남철 고령군수는 오늘 보고된 모든 사업에 적극적이고 책임 있는 추진을 당부하고, 민선 8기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는 국도비 예산 확보가 필수적이다라며 중앙부처의 정책 방향을 면밀히 파악하고 사업별 대응 전략을 마련해 재원 확보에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